자, 안녕하세요. 푸른마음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그 스피커 쇼핑을 했는데 요 제품 트론스마트 메가 프로라는 제품이에요. 무게는 1.8kg 정도고 뭐 가격 대비 성능이 상당히 뛰어난 것 같아 가지고 구매하게 됐는데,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 조회수가 뭐 전반적으로 높은 편인데 어떤 리뷰로는 한 조회수가 50만 이상 나오더라고요. 그게 세간의 세계인들의 관심을 많이 받는 스피커 같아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트론스마트를 또 브랜드를 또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. 제가 요 트론스마트 스피커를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그 가지고 있는 스피커마다 전부 다 마음에 들었거든요. 이 친구도 처음 딱 들었을 때는 이거 뭐지? 무게는 1.8kg인데 근데 그만큼 출력이 안 나오는 기분이었어요. 그런데 계속 들어보니까 딱 그 1.8kg에 어울리는 소리고, 또 소리가 굉장히 단단하고 다부지고, 또 뭐 참 그 가격은 확실히 넘는 소리 같았어요. 여기서 비교가 될 만한 게 이제 제가 늘 자주 이야기하던 그 트론스마트 T6 맥스, 예, T6 맥스, 예, 그 제품 이야기를 전에 참 많이 했었는데, 그거하고 비교하자면은 그 T6 맥스 제품은 무게는 이거보다 200g만 더 나가는 편이지만은 거기는 passive 라디에이터가 많이 달려 있더라고요. 유닛도 많이 달려 있고 주렁주렁 달려 있죠. 예, 그러다 보니까 뭐 저음이 조금 뭐 과도하다 하는 그런 기분이 있긴 하지만은 저음만 과도한 게 아니고 음량 자체가 상당히 꽤 크게 나오는 스피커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T6 맥스에 많이 길이 들려져 있다 보니까 그 T6 맥스하고 이거하고 비교하자면은 소리의 밀도감이라 해야 되나? 그 꽉 차 있는 알맹이감은 별로 그 큰 차이는 안 느껴지는데, 그냥 전반적인 벙벙거리는, 그냥 딱 들었을 때 이 소리가 크다라는 느낌은 아마 요 제품이 T6 맥스의 3분의 2 수준인 것 같아요. 지금 샤오 야오 이시팅 노래를 지금 듣고 있는데요. 노래를 들으면서 또 이야기를 해보자면은, 이 재밌는 기능 두 가지가, 여긴 TWS 기능이고요. 제가 이거 TWS 하고 싶어가지고 한 대 더 주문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때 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 거고, 요 EQ 기능이 재밌더라고요. 한번 누르면은 보컬 강조 기능, 한 번 더 누르면은 이 청색으로 바뀌겠는데 청색 상태에서는 저음 강조 기능이에요. 제가 듣기에는 요 파란색 EQ 저음 강조 기능이 괜찮은 것 같아요. 끄면은 노멀 상태. 예, 노멀은 평범한 상태죠. 그리고 처음 보는 기능인데 요 볼륨이 슬라이드로 줄일 수가 있어요. 오, 되게 재밌었어요, 요 기능. 이렇게 샥 올리면은
With you in the sea, I want to lay
이렇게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볼륨을 탁탁탁탁 눌러가지고 조절도 할 수 있고요. 탁탁탁
falls down on me.
이렇게 탁탁탁 누르면은 볼륨이 조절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슬라이드로도 돼요. 요 기능이 재밌네요. 처음 보는 기능인데. 예. 하여튼 간에 이거 알리 쇼핑을 자꾸 해보니까 뭐 다른 스피커는 이제 아니 국내에서 정식 판매된 스피커는 못 살 것 같아요. 요 제품을 제가 대략 한 7만 몇천 원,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. 환산했을 때 8만 원 정도인가 7만 원 후반대 정도로 한 7만 7천 원 정도? 그 정도로 결제하고 산 것 같아요. 아주 뭐 국내에서는, 그러니까 국내 기업에서 국내 정식적으로 파는 네이버 쇼핑에 파는 스피커는 7만 7천 원 주고 이 정도 체급에 이 정도 소리를 들려주는 제품은 아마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거기다가 두 개 있으면 스테레오까지 되니까 아주 환상적이네요. 다음에 스테레오로 묶을 수 있을 때 다시 한 번 더 영상을 해볼게요. 잠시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? 볼륨을 조금 올려볼게요.
They Jack. No matter where they take us, we'll find our own way back. I can't deny what I believe. I can't be.
이 뭐랄까, 그 유닛이 트위터 두 개, 우퍼 하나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나름 풍성한 소리가 잘 나와지는 것 같아요. 나름 뭐 다양한 악기 분리 소리, 목소리도 잘 들리고요. 이거 머리맡에 두고 자장가용으로 듣기도 되게 좋을 것 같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영상 담아보는 거는 굉장히 오랜만인데 뭐 저 혼자 몇 마디 떠들다 보니까 6분이 지나가 버렸네요. 예. 자, 다음에는 다른 스피커도 이런 식으로 한번 영상을 담아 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